땅땅땅 많이.
남해 바다와 산을 동시에 품은 특별한 공간. 오늘은 사십칠억 원에 매매 중인 남해오션뷰 힐링센터 복합시설을 소개합니다. 총 오천육백 평 규모의 대지 위에 공장, 문화시설, 숙박시설까지 모두 갖춘 복합공간입니다. 현재 힐링센터와 펜션, 체험장, 요양시설로 운영 중이며 바로 활용이 가능한 매물입니다. 일 동과 이 동 건물은 각각 경량철골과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공장동으로 제조시설, 창고, 작업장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. 세 번째 건물은 강의실, 사무실, 식당까지 갖춘 문화 집회시설로 교육, 워크숍, 세미나 운영에 적합합니다. 마지막 네 번째 건물은 단독주택 구조의 숙박시설로 방 아홉 개와 욕실 아홉 개를 갖추고 있어 펜션, 요양원, 게스트하우스로 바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편백과 황토 마감으로 건강과 힐링을 강조했습니다. 이 매물의 가장 큰 매력은 탁 트인 오션뷰와 넓은 주차 공간입니다. 토지 마당에는 다량의 차량 주차 가능하며 진입로도 넓게 확보되어 있습니다. 뒤로는 산, 앞으로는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입지로 프리미엄 가치를 더합니다. 남해 대표 관광지와 가까우며 앞으로 더 큰 개발 호재도 있습니다. 이천삼십일 년 개통 예정인 남해안 섬연결 해상국도가 완공되면 남해와 여수, 남해와 통영 간 이동시간이 절반 가까이 줄어들어 관광과 접근성, 부동산 가치가 크게 상승할 전망입니다. 이 공간은 힐링 리조트, 웰니스 센터, 프리미엄 펜션, 요양 및 교육시설 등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남해 바다를 품은 오션뷰 힐링센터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자세한 문의는 공육삼 삼이이 사공팔공 무주땅마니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더 많은 매물은 무주땅마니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. 감사합니다.